어, 여보. 어. 아, 그거? 어, 알겠어. <laughs> 알겠어. 내가 할게. 첫째 때도 내가 신청했어서 더 잘 알고 시간도 얼마 안 걸리니까. 음, 나도. 아, 아빠가 또 아동수당을 신청해야지. 현재 아동수당은 만 8세 미만의 아이들에게 매달 10만 원씩 지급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회사 업무로 시간대가 안 맞아서 육아를 해야 하는 상황인데 너무 멀어서 다양한 이유로 주민센터에 직접 방문하지 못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 온라인으로 쉽게 신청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하나도 어렵지 않으니까 저만 따라오시면 돼요. 검색창에 복지로를 검색하시면 보건복지부에서 운영하는 복지 포털 사이트가 나옵니다. 복지로 메인 화면에서 서비스 신청 대메뉴에서 복지 서비스 신청 메뉴 아래 복지급여 신청 메뉴를 클릭합니다. 금융인증서, 간편인증, 공동인증서 중 편하신 방법으로 인증을 진행합니다. 스크롤을 내리면 영유아 카테고리에 아동수당 서비스가 있는데요. 신청하기에 체크하고 저장 후 다음 단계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음으로 신청 시 개인정보 활용주의 및 유의사항을 읽어보고 동의 후 신청 전 유의사항에서 신청 조건을 확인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하세요. 다음으로 넘어가게 되면 자녀 양육정보에 대한 동영상을 시청하면 되는데요. 동영상은 처음 신청할 때만 해주시면 됩니다. 시청 후 다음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신청인의 정보를 입력하는 장면으로 넘어가는데요. 신청서 작성 화면으로 들어오면 주민등록상 가구원 정보를 불러옵니다. 필요에 따라 가구원을 추가하거나 삭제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내용들을 다 채우셨으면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그럼 이렇게 서비스 선택 단계로 넘어갑니다. 여기서 서비스 대상 여부를 체크하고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넘어가면 사회복지 서비스 및 급여 신청에 대한 유의사항이 나옵니다. 유의사항을 꼼꼼히 읽고 동의를 선택 후 다음 버튼을 클릭하세요.
이제 가구원 부과 정보 페이지로 넘어가 복수 국적 여부 및 해외 출생 여부에 대해 체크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계좌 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아동수당을 지급받을 예금주명, 금융기관명, 계좌번호 등 계좌 정보를 입력하시고 다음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구비 서류 작성, 첨부 단계에서 필요한 서류를 첨부한 뒤 제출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아동수당 복지급여 신청 완료! 정말 쉽죠? 너무 빨리 끝나면 섭섭하니까 복지로 모바일 앱 신청 방법도 한번 같이 살펴볼까요? 복지로 어플을 설치하고 나면 뒤에 이어지는 방법은 사실 똑같아요. 같은 순서로 여기에 보이는 복지 서비스 신청에서 아동수당으로 들어간 다음 공동인증서 인증을 하면 되는데요. 금융인증서, 간편인증, 공동인증서 중 편하신 방법으로 인증을 진행합니다. 유의사항을 확인하여 체크한 후 가족 정보와 급여 계좌를 입력한 후에 신청서 제출하기를 누르면 신청 완료입니다. 일하랴 육아하랴 정신없이 바쁜 상황에 직접 주민센터에 방문해서 서류 작성하고 대기하는 과정 없이도 내가 편안한 장소에서 내가 편안한 때에 신청할 수 있으니까 정말 이렇게 좋은 서비스가 있나 싶어요. 어쩜 갈수록 점점 더 편리해지네요. 아직 아동수당 신청하지 못한 부모님들이 계시다면 제가 알려드린 대로 따라하기만 하시면 돼요. 지금 바로 복지로 서비스에 접속하세요. 쉽고 간편한 진짜 복지. 행복한 아이들의 행복한 대한민국. 보건복지부 복지로가 함께합니다. 보건복지부 복지로.